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트럼프 피격, 하늘이 도왔다라는 말이 왜 맞는 말이냐라는 저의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오전에 피격이 됐고 정말 다행히 목숨을 건졌죠. 아주 건강하게 귀를 이제 관통했다고 하지만 생명에 지장이 없으니까 아주 큰 일을 오늘 겪게 된 겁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뉴스였어요. 초강대국의 곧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가장 큰 사람이 죽을 뻔했던 거니까 굉장히 큰, 가장 큰 뉴스였고 이 영상을 찍는 순간은 오전에 그런 일이 일어났고 한국 시간으로 오전이죠. 오늘 밤에 영상을 찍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은 뉴스에서 사건의 전개와 향후 전망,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타 전문 유튜버분들의 어떤 해석, 또 의미 부여, 또 정보 전달 이런 것들을 이미 보셨다고 전제를 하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죽을 뻔했던 트럼프를 하늘이 도왔다, 신이 구했다 이런 말이 미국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미국 복음주의자들, 미국의 트럼프 지지자들이나 미국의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적용이 될 수 있는 말이냐? 제가 오늘 생각한 건 그 부분이거든요. 미국인 기독교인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살렸다라고 할 수 있지만 물론 이제 민주당 지지하는 미국인들은 다른 해석을 하겠죠. 근데 한국인들 입장에서도 그게 동일하냐 이거예요. 왜? 미국인들이 기도하는 하나님, 기독교의 하나님이죠. 이 하나님은 우주를 통치하시는, 즉 한국의 하나님이기도 하거든요. 한국인 크리스천들의 하나님이기도 한데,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의 하나님이기도 하고 이집트 사람의 하나님이기도 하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트럼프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하나님이 구했다라고 하는 말이 맞으려면은 전 지구적으로 봤을 때도 높은 성경적인 개연성과 설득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조심스럽게 이 시대 속에 있기 때문에 저는 장기적 관점이나 우주적 관점으로 이 일을 해석하지 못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성경적인 개연성이 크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트럼프가 외치는 구호가 뭡니까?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고립주의라고 설명하는 전문가도 있는데 고립주의와 자국 우선주의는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립주의라는 말보다 자국 우선주의라는 말을 쓸게요. 그러면 미국뿐만 아니더라도 한국인이나 프랑스인이나 영국인이나 브라질 사람이나 각국의 모든 나라 사람들은 자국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너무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자국 우선주의를 외치는 나라가 어떤 나라냐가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 그게 중국이다. 근데 중국이 패권국으로 등장했다. 그러면 중국이 옳다고 하는 질서로 세계가 재편이 되는 거고, 일단 중국은 공산주의고 공산주의는 무신론이고 무신론은 인본주의죠. 근데 여기에 대척에 있는 나라가 미국이라고 한다면 미국은 지금 많이 내부적으로 전복된 것도 있고 변질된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란 나라는 유대 기독교가 토대가 되어서 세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선출직 공무원이 성경에 손을 얹고 공무를 수행하게 되는 거예요. 한국은 무신론이 주류인 사회이기 때문에 미국 시스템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그런 나라라는 거죠. 제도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나라가 있는 반면에 제도적으로 하나님을 지키고 하나님적 가치를 지키는 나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미국이 지금 초강대국으로서 패권국으로서 미국이 옳다고 하는 질서로 세계가 유지가 됐다는 거죠. 세계 평화가 유지가 됐다. 그러면 너 중동에 일어난 전쟁 모르냐, 테러 모르냐 이런 거 압니다. 우크라이나도 그러고 이스라엘도 그러고 완전한 평화가 뭐 도래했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부정할 수 없는 게 뭐냐면 2차 세계대전 끝나고 한국전쟁 끝나고 팍스 아메리카나라고 하거든요. 약 70여 년 동안 국제적으로 아주 큰 전쟁이 없었던 것도 사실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평화의 매개가 미국이라고 하면 이거는 사실이거든요. 미국은 충분히 제국주의적으로 이 세상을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다 그래왔고요. 그런데 미국은 특이한 게 뭐냐면 자기들이 패권을 갖고 있었지만 제국주의로 간 게 아니라 국제 자유 무역 시대를 열어 제친 거죠. 국제기구를 만들고, 물론 미국의 입김이 가장 셉니다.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너무 당연한 겁니다. 어느 나라가 패권국이 돼도 정도의 차이, 방법론의 차이일 뿐이지 세상을 그렇게 다 관리하는 겁니다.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미국이 관리하는 게 중국이 관리하는 것보다 낫고 성경적이니까 그걸 거시적인 차원에서 지지하고 응원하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미국이 이제 자기들이 강압적으로 찍어 눌러서 이렇게 할 수도 있었지만 성경적인 인권을 내세우면서 성경적인 가치를 내세우면서 이제 전 세계를 그렇게 관리 아닌 관리를 했는데, 지금 트럼프가 자국 우선주의를 외치고 트럼프 지지자들이 거기에 열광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힘이 빠질 수밖에 없이 바이든 정권이나 민주당 정권이 미국의 원래의 모습을 잃어버렸다 라고 위기의식이 있고 미국을 다시 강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인들은 충분히 그럴 수 있어도 해외에서 트럼프나 트럼프로 상징되는 미국의 소위 말해서 우파의 가치를 지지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국에서 기독교 보수주의자들도 트럼프나 어떤 공화당을 지지하는 측면이 있고, 그러면 그게 어떤 소용이 있냐는 거죠. 지금 미국은 자국 우선주의를 외치고 트럼프가 당선되면은 한국의 외교 안보적인 리스크가 이렇게 커지고 한국에 결코 좋지 않게 상황이 흘러가는데 어떻게 트럼프 빠가 돼가지고 기독교인이 그럴 수 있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자국 우선주의, 즉 미국을 다시 강한 미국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저 트럼프의 기치가 현실화됐을 때 그게 전 지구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미국이 야, 이제 세상에서 전쟁 터지고 뭐하고 해도 우리는 관여 안 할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초당적으로 지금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중이기 때문에 그건 아마 힘들 겁니다. 그러면 미국이 다시 완전히 강대국처럼 예전처럼 이 강대국이 된다, 이거는 모르겠지만 강한 미국으로 전 세계에 이제 트럼프적 신호를 줬을 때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클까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클까요? 물론 이런 전쟁은 하나님적 섭리 안에서 아무리 미국이 관리한다 해도 터질 수 있는 게 전쟁입니다. 그걸 이제 전제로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팍스 아메리카나라고 하는 70년간의 초강대국 미국이 관리했던 국제 질서에서 가장 큰 혜택을 받은 게 우리나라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강한 미국, 자국 우선주의적 미국, 이런 미국의 시대가 찾아온다면 저는 러시아와 중국이 지금 바이든 정권, 바이든의 미국에서 보여줬던 일종의 반항이라고 할까요? 일종의 도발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조금 억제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트럼프가 당선되는 순간 그런 억제력이 다시 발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전문가들이 5년 안에, 10년 안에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전쟁이 터질 수 있는 장소가 두 곳이다 라고 하는데, 하나가 한반도고 하나가 대만입니다. 근데 이 한국이나 대만이나 둘 다 중국과 미국의 패권 전쟁 중에 지금 새우처럼 지금 끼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미국이 다시 강한 미국으로, 자국 우선주의적 미국으로 이렇게 돌아선다고 하면은 중국이, 러시아가 저는 도발을 더 크게 하는 방향이 아니라 억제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러면 국익적 차원에서 생각을 해볼까요? 종교 빼고, 일단 종교 빼고 국익적 차원에서 미국, 팍스 아메리카나, 강한 미국이었을 때 가장 혜택을 받은 국가가 우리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미국이 강해서 그런 억지력이 전 세계에서 발휘가 된다고 하면 국익 차원에서 우리에게 좋은 부분도 있다는 거죠. 방위비나 뭐 자체 핵무장 한다 만다, 한국의 안보 리스크 있어요. 있는 걸 알지만 또 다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 아, 한국이 팍스 아메리카나의 또 혜택을 받을 부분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거죠. 물론 지금은 70년 전과 후가 달라졌기 때문에 미국이 요구하는 책임적인 부분을 우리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유를 위해 우리 자국 청년들이 미국의 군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70년 동안 미국 청년들이 죽어갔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미국의 혈맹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식 자유를 지키려고 하는 전 지구적인 어떤 질서를 지키려고 하는 어떤 투쟁이라고 할까요? 이 투쟁 가운데 자유를 위해서 우리나라 자국민, 우리나라 청년들도 전투군으로서 파병을 가거나 이런 책임도 함께 지어야 된다. 이런 것들도 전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미국 자국 우선주의를 외치는, 강한 미국을 외치는 트럼프가 집권을 할 예정인데 지금 가장 가능성이 높잖아요. 또 오늘 사건 통해서 거의 기정사실화 됐다, 당선이 거의 기정사실화 됐다라고 보는 분들도 대다수입니다. 근데 그 트럼프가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단 말이에요. 귀를 관통했다는 건 정말 정말 죽을 수도 있었던 부분이니까. 그러면 트럼프가 죽을 뻔했다가 정말 살아났다. 그러면 이게 성경적으로 옳은 거냐라고 했을 때 성경은 차치하고라도 대한민국 국익적 차원에서도 그건 나쁘지 않을 수 있었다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바이든이 만약에 재선에 성공했다고 하면 한국은 현상 유지적으로 보일 수는 있어도 그게 어떤 의미에서 한국 사람들에게 더 착시를 심하게 하는 효과를 줄 수도 있거든요. 착시가 뭐냐면 미국과 중국은 냉전, 전쟁, 조용한 전쟁 중이며 해가 가면 갈수록 한반도의 전쟁 리스크가 커지는데 바이든이 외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은 한국, 대다수의 한국 국민들이 예측이 가능하고 또 그냥 우리가 작년에 살았던 것처럼 올해도 벌어질 거고 올해 살았던 것처럼 내년도 그렇게 사라질 거고 지금 그 평화가 깨질 가능성이 가장 큰 시기에 한반도에서 사는 자국민인데 우리가 그냥 예전처럼 계속해서 팍스 아메리카는 당연해. 우리가 그렇게 착시를 해버리면 그건 결코 좋은 게 아니다. 어차피 꿈에서 깨어날 거면 지금 이런 식으로 더 나아가서 강한 미국을 외치고 있고 자국 우선주의를 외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깨어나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건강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익적 차원에서 우리에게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성경적 차원에선 좋을까요? 당연히 좋죠. 왜냐면 트럼프가 지키려고 하는 가치가 성경적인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부딪히는 게 뭡니까? 낙태잖아요. 낙태를 허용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잖아요. 낙태뿐만 아닙니다. 지금 바이든으로 상징되는 트랜스젠더주의가 있어요. 제가 만약에 저는 남자 몸에 갇혀있는 여자입니다 라고 주장하면은 미국 사회가 얘를 여자라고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뭡니까? 내가 여자라고 주장하면 여자분들과 같이 탈의실 쓰고 여탕에 들어가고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도 그걸 막는 게 여성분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게 아니고 남자인데, 생물학적 남자인데 여자라고 주장하면 턱수염이 그대로 있어도 그냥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게 인권이라고 하는 게 트랜스젠더주의잖아요. 하여튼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척점에서 성경적인 가치, 대표적으로 1남 1녀의 결혼만이 결혼이고 아빠는 남자고 엄마는 여자고, 더 나아가서 기독교인을 이제 거시적으로 제도적으로 문화적으로 핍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독교적 문화와 기독교 복음주의 진영을 지키려고 하는 공약과 그런 행동들을 용기 있게 하는 사람이 이제 트럼프란 말입니다. 그러면 국익적 차원에서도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중국과 이 미국의 패권 전쟁은 중국 공산주의, 무신론, 그리고 미국 자유민주주의, 미국식 자유민주주의, 유대 기독교라고 하면 이건 영적인 충돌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미국 내에서도 무신론적인 반동이 너무 크고 너무 지금 미국의 이 전통적 가치가 전복이 되어 있는데 그걸 다시 성경적으로 지키려고 하는 저 뭐랄까 이 정계의 타성이 그나마 덜 묻은 트럼프가 죽을 뻔했다가 살아났다? 이것은 유대기독교를 지지하고 유대기독교적 가치를 지켜내야만 하는 전 세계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트럼프가 오늘 이 죽을 뻔했다 살아난 건 하나님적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개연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팍스 아메리카나의 어떤 시대의 70년이 서유럽과 북아메리카 위주로 돌아갔다면 이제 뭐 일본도 있었지만, 근데 이제 앞으로 팍스 아메리카나는 한국과 일본, 대만, 인도 이렇게 서태평양 위주의 어떤 번영의 시대가 다시 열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최재붕 교수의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이 사람 책은 성경적으로 논박할 내용은 있긴 한데 일단 이 책 지금 포노사피엔스 차기작인데 AI 사피엔스 이 책 읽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AI 전문가도 지금 한국이 이 국제 정세적으로 엄청난 위기이지만 다시 찾아오지 않을 천운적 기회라는 표현을 이 워딩은 그 정확한 워딩이 아니지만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AI 전문가도. 그리고 또 제가 정치적인 영역 아니고서도 기독교적 영역이 아니고서도 지금 각계 각층의 전문가들, 뭐 반도체 전문가나 뭐 기타 전문가들 많잖아요. 다른 영역의 전문가들도 한국이 엄청난 위기이지만 이건 다시 못 올 국제 정세적 기회일 수 있다. 이거를 비기독교인, 비기독교 영역에서도 지금 한국이 천운적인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고 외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팍스 아메리카나 또 서태평양 위주의 팍스 아메리카나가 다시 온다? 그러면 한국의 영향력은 어마무시하게 지금 퀸텀 점핑이라고 하거든요. 어마무시하게 지금 한국의 영향력이 전 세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로에 서 있는 게 지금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한국이 그렇게 큰 영향력을 끼치는 이유가 뭐냐 했을 때 저는 이승만 대통령의 이제 이 건국 정신에서 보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우리나라가 세워질 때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은 아시아의 예수 문명을 전할 책무를 지닌 나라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영향력을 주는 이유는 미국과 한국, 지구에서 지금 복음을 그나마 제도적으로나 영향력 있게 전하는 나라가 미국과 한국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과 한국이 번영을 한다, 지켜진다, 영향력이 커진다라고 하는 건 성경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 귀중한 기회, 성경적 기회다. 저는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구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미국인들의 자의적인 억지 의미 부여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지구적으로 봤을 때도 하나님의 어떤 창조 질서, 성경적 질서가 잘 지켜질 가능성이 더 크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그러면 미국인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봤을 때도 기독교적 가치가 지금 무신론적 가치와 대립하고 있는 이 영적인 충돌 가운데 우리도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설득력이 있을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유대 기독교적 가치가 굳건히 지켜지는 나라와 또 그런 시대를 지지하지 않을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다만 제가 걱정이 되는 건 11월 전까지 언제든지 다시 저격이나 테러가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두 번째는 이대로 대선을 치르면은 민주당이 너무 참패를 하기 때문에 너무 극단적인 민주당 내에서 극단적인 타겟점을 찾으려고 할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소설입니다. 예를 들어서 민주당 내에서 바이든을 예를 들어 <laughs> 없애버린다. 지금 민주당에서 대선 후보가 바뀌려면은 바이든 스스로 내려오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 그런 어떤 정말 사이코패스적인 자구책을 실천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게 뭘 의미하냐? 그만큼 지금 미국 대선이 엄청나게 중요한 대선이라는 거죠. 한국적으로도 또 국익적 차원이든 성경적 차원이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면 안 되니까 아주 끝까지 이 극단적인 발악을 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긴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한국의 외교 안보적으로 리스크가 없는 게 아닙니다. 없는 게 아니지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를 반대하는 거랑 이미 되어버린 트럼프에게 외교 안보적인 어떤 브릿지를 놓으려고 노력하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외교 안보론이 아니라 실리적이고 현실적인 외교 안보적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지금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사람에게 다리 하나 더 놓는 거, 이게 대한민국 국익적 차원에서 더 좋은 일이다. 더 나아가서 최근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미국과 한국의 이제 복음주의 진영이 70년 전과 달리 유의미한 연합과 어떤 교류가 있고 또 같이 어떤 일을 만들어 간다. 이것은 국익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전혀 다른 차원의 축복이고 서태평양 위주의 대번영의 시대가 온다고 하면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아주 좋은 어떤 부흥의 기회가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한 건 이런 것들을 개교회 중심이나 성직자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비성직자 입에서, 비성직자 진영에서 이런 유의미한 복음적인 어떤 연대가 일어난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곱씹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